이번에 또 상체를 해야겠죠. 거리 많이 나가는 팁이에요. 어떻게 회전해야 되는지, 뭐 얼마나 회전해야 되는지. 어려운 레슨은 가라. 아미노산 같은 남자 최재혁 프로입니다. 자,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저번 시간에 하체를 했으니까 이번에 또 상체를 해야겠죠. 자, 상체. 거리 많이 나가는 팁이에요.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등까지 회전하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. 네, 정면에서 보면, 그러니까 엑스팩터 때문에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건 알고 계시는데 어떻게 회전해야 되는지, 뭐 얼마나 회전해야 되는지 모르시거든요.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등까지 회전을 해주면 저절로 이렇게 백스윙, 체중 이동 다 되고 회전도 돼요. 근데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등까지 회전이 안 된다 그러면, 아! 역피봇 안 돼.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등까지 회전입니다. 이런 거 기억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자, 하체 딱 단단하게 잡고 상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등까지 회전. 레슨 끝. 네, 오늘의 라베 레슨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공유, 댓글 댓글 꼭 써주시면은 레슨 저희가 보고 다 해드리니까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그럼 끝.